우리가 하나를 해더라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. 직장 생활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꼭 그렇게 해야 돼. 그래 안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어도 밥을 이제 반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한다면 밥을 먹어도 꼭 붙들고 잃어버리지 않는다. 이렇게 또 밥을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? 그러면 골고루 먹고 꼭꼭 씹어서 먹고, 응? 물도 이렇게 한 모금 가면서 먹고 거기에 이렇게 집중을 해서 이렇게 하라 이런 거야. 그러면 그 안에 다 있는 거니까 성실이라는 단어가 이 받들어 가슴에 꼭 붙들어 잃어버리자 이, 이 이야기는 성실이라는 단어를 단어로 한마디로 이렇게 꼭 묶어버리는 거야. 그러면 그 성실 안에는 세심함도 있고 자상함도 있고 자조할 수 있는 성질도 있고 인내도 있고 그 안에는 뭐랄까 그 갖추어진 그 성정이 아주 이렇게 고르게 발전되어 있는 거야. 소위 말하면 오행으로 하면 목화수금토가 골고루 잘 배어 있는 거라고. 이해가 가? 그래서 이 그냥 듣고 끝내지 말고 본인들을 돌아봐. 내가 이거 잘못됐으면 이건 내가 이렇게 잘못됐구나. 그게 공부라고 그랬잖아 항상. 내가 이런 거 잘못됐네? 내가 이런 거 잘못됐네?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야. 아, 내가 이런 거 잘못됐구나. 아, 내가 이거 고쳐야 되겠구나. 나를 반영해서 나를 뒤돌아봐서 나를 고치는 것이지 후회한들 뭐 할 거야. 후회하지 말고 후회는 앞으로 하지 마. 후회는 아무 쓸모없는 거야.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거야. 함정으로 몰아넣는 거야. 어떤 함정? 정신세계의 미궁의 세계로 빠져넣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빨리 그러면 깨어나야 돼. 괜히 망상에 떨어져 가지고 아이고 나는 옛날에 이랬는데 빨리 깨어나야 돼. 그 자리에서. 아이고 내가 지금 헛짓하고 있네. 구장. 알겠어?
네.
왜냐? 과거는 과거야. 현재잖아, 현재. 응? 희망찬 하루잖아. 아니 본인네들이 도가 있는데 그 안에 성이 있는데 왜 기거가 죽어야 돼? 그 성은 천수천안이라고 그러잖아. 만수 천수 천안. 만수 만안 해도 돼. 일억수 일억안 해도 되고 무한대야 무한대. 그 여러분들 안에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. 본인들이 그렇단 말이야. 조금 익히니까 다 되잖아. 다 이거. 다 그 능력이 다 있다고. 그런데 그것을 해보지도 않고 나는 못해. 그 사람들은 사람으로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야. 물론 성이라는 걸 몰랐으니까 그렇겠지. 여러분들은 시간이 가면 다 익혀지는 거야. 단지 빠르다 늦다 이런 차이야. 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이 글씨를 이렇게 다 이렇게 다시 교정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. 그거를 내가 못하면은 받들어 가슴에 꼭 붙들고 잃어버리지 아니했다. 그 당시에 중용을 골라서 내가 못해. 알겠어? 하면 되더라고. 응? 하면 기억도 탁 봐. 글씨 잘 쓰는 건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옆으로 긋는 거 잘하고 밑으로 똑바로 긋는 거야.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. 동그라미만 빼고. 동그라미는 핵심을 딱 가운데 포인트를 찍어가지고 그 기점을 해서 그 그냥 동그라미를 그린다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, 그 부족함도 없고 채운 그 기점을 해가지고 어디 부족함도 늘어남도 없이 그거만 이렇게 싹 긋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너 봐봐. 너, 너 이름이 도현이니까 디귿도 가로하고 밑으로 내려서 가로 세로잖아. 그 다음에 도, 으, 오 내리고 그 옆으로 긋는 거잖아. 근데 요것들이 요 이게 건너먹어 가지고 요걸 또 요렇게 자꾸 비튼다고. 먼저 그거 쓰는 거야. 이거 내렸다. 그러니까 글씨가 가로 세로를 잘 그으면 다 잘 써, 글씨를. 근데 이제 글씨의 구성이 있어. 쉽게 얘기해서 강 할 때는 위에 있는 기역하고 밑에 있는 이응하고 구, 일, 글자 자체가 크기가 딱 같아야 돼. 그리고 알을 붙일 때 그 위치가 있어. 요 위치만 터득하면 글씨 그냥 잘 써져. 그러니까 뭐 글씨 잘 쓰려고 노력할 거 하나도 없어. 기역 니은만 잘 쓰면 돼. 옆으로 긋고 밑으로 내리고. 나도 다 그거 했어. 근데 자꾸 이렇게 글씨를 멋을 부리려고 그래. 김 하면은 기역에다 내려가잖아. 옆에다가 내려고 내리고 그 다음에 또 네모는 가로 세로잖아. 가로 세로 두 번 하면 받침 딱 되잖아. 그 다음에 그걸 잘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많이 쓰다 보면 멋있는 글씨가 나오는 거야. 도도 똑같은 거야 이거. 반복이야 반복. 그래서 내가 진도를 안 나가는 거야. 나가봤자 아무런 의미 반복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여기에 제팔 장에 이것만 하고 끝내자. 공자는 말씀하셨다. 해의 사람됨은, 사람됨은 중용을 골라서 실천하는 것이니 하나의 작은 것이라도 반대로 받들어 가슴에 꼭 붙들어 잃어버리자. 반복했다 이거야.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야. 그러면 중용을 하는 사람은, 성을 깨닫는 사람은 반복이야. 나도 똑같아. 반복이야. 오늘 모르는 거 있으면 나 내버려둬. 내일 다시 이렇게 봐. 그러면 가만히 불교에서 얘기하는 나는 지금도 화두를 들고 있고 말할 때도 들고 있고 서 있을 때도 들고 있고 누워서 잠자기 전에도 들고 있는 거야. 텅텅 빈 데를 가만히 관하고 있는 거야. 관. 그게 공부야. 매일 하는 거 하는 거야 나. 그러다 보면은 익어져서 홍시가 익어지면 달콤하잖아. 그러면 딱 따먹잖아. 마찬가지야. 이렇게 보다가 탁! 어, 이거네? 그때 딱 따먹는 거야. 나 뭐 별거 안 해. 나도 집에서 위에 아까 올라왔지만 이 친구도 올라왔지만 나 가만히 보고 나도 이런 거 이렇게 정리해놔. 가만히 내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렇게 있으면 아 이게 이런 거구나. 가만히 이렇게 누워있다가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다가 나도 일종의 매일 사색하는 삶을 사는 거야. 거기에 내 방이 내 방이 그러니까는 소링굴이야. 소링굴. 어? 저기 저 저 저 저 저 달마가 응? 소링굴에서 저 공부하셨잖아. 응? 나도 맨날 반복하는 거야. 뭐 다 별다른 거, 별다른 게 어디가 있겠어. 별다른 게, 별다른 거 아무것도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. 안 되면 두 번 하는 거야. 두 번 하면 세 번 하는 거야. 세 번 안 되면 네 번 하는 거야. 공자님은 이런 데 물러나지 않았다고. 어, 여기 이제 뒤에 가면 나와. 나는 물러나지 않았다. 근데 모든 사람은 거기서 다 물러나. 돈 버는 것도 똑같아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하다 보면 눈이 열리는 거야. 왜냐? 그게 성을, 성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, 이렇게. 뭐 조용필이 나는 노래 잘하는 거 모르겠던데 노래 잘한다고 그러잖아. 크, 온몸을 다해서. 성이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. 그 노래할 때는. 그래서 명, 명악이 되는 거야. 명악. 명가수라고 그러잖아. 뭐 명가수 맞나? 명가수. 그 뭐, 그 티비 프로 뭐 있잖아. 그, 그 뭐 있던데? 토요일 날인가 뭐 일요일 날 여섯 시인가 일곱 시 하는 거. 그 신, 신, 뭐, 신, 신가, 뭐야, 이름이. 신, 신동엽인가 하는 거 뭐 있더라고, 그거? 응? 명가수인가 뭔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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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그, 어.
불후의 명곡.
그게 불후의 명곡이 되는 거야. 그런 게. 그러니까, 내가 이제 간단히 마무리 짓는다라면은, 여러분들이 맨날 반복해야 돼. 안 되는 거, 안 된다고 얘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. 반복하면 되는 거야. 오늘 안 되면 잠 뭐 안 자야지 뭐. 그러고 내일 하면 다 돼. 야, 나도 내가 일례로 내가 새벽에 어떨 때는 일하다가 새벽 다섯 시 이제 이렇게 들어와. 그러면 이제 저쪽에 밑에 살 때는 내가 굉장히 환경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다고. 그러면은 전기장판 이렇게 틀고 잔다고. 겨울에 막 십사 도, 오 도 되면. 응? 그 뭐 들어오면 후 하면 이러잖아. 후 하면 성에가 막 끼잖아. 귀가 시려워. 거기서 뭔 참선이 되겠냐. 앉아가지고. 속한 말로 쪼그려 앉아가지고 뭔, 뭔, 뭔 좌선이 되겠어. 가보자 하고. 어? 번뇌가 지글지글 끓고 춥고, 춥고 배고프고, 속한 말로 졸립지. 추워서 졸리지도 않아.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버티는 거야, 두 시간.
저녁 내 잠 안 자고 앉아, 앉은 상태에서 두 시간, 세 시간 버티는 거야, 그냥. 뭔 거기서 공부가 되겠냔 말이야. 그런데 가슴에 받들어 꼭 붙들어 잃어버리지 않았더라 이 말이야. 내가 뭔 내가 스님이 스님들만큼 내가 환경이 좋았겠냐, 내가 스님들만큼 참선하는 방이 있었겠냐, 뭐 예, 내가 무슨 동안거 지나고 뭐 하한가 지났겠냐. 다 그런 사람이 아니야, 내 환경이. 그런데 내가 잃어버리지 않고 붙들고 믿고 했더니만 되더라고. 내가 표본이야, 표본. 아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하는데 뭐 절대 자신감을 잃는다거나 뭐 안 된다거나 이런 그 부정적인 사고는, 왜냐, 성이라는 데는 이원론이 이분법이 없다니까 된다 안 된다가 없어요. 굳이 얘기하라면 현재 그냥 되는 거야. 시간만 기다리면 돼. 어떤 시간? 내가 노력하는 거. 이거 위에는 없어. 다 돼. 지금까지 그런 그 패배의식이 있었다면 오늘부로 다 버려. 음, 오늘부로 싹 내버리고 다시 새롭게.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야, 내일이면 새날이야. 우리 이제 우주가 돌아가서 뭐 과학에 의해서 밝혀졌지만은 새날 돌아오면 새롭게 또 사는 거야. 응? 가뿐하게. 우리가 오늘 그래서 성도교 항상 얘기하지. 응? 야, 천명지희성이요, 술성지희도요, 술, 응? 수도지희교. 요게 이제 그 중용의 핵심인데 키워드. 요게 이제 맞물고 항상 내가 돌아가듯이 요 세 가지만 탁 이건 알아야지, 그지? 탁 알고, 어, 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근본이다. 어, 도라는 것은 그 성이 다시 말하면은 사람을 통하여 작용을 통하여 언어를 통하여 도로 이렇게 나오는 거다. 그 도는 만인이 누구나 다 온 사람이나 간 사람이나 다 기여기는 길이다. 음, 그래서 우리는 그리고 지속적으로 교를 한다. 반복하는 거예요, 반복. 음, 오늘 끝.